정말 오랜만에 소닉이군. 그래서 왜 불렀어, 타키?
포, 몇 분 뒤에 불꽃놀이가 시작하거든?
오, 불꽃놀이. 여름하면 불꽃놀이지.
그치?
뭐야, 8분 46초나 남았잖아. 그러면 한 8분 15초 뒤에 불렀어야지. 왜 이렇게 빨리 불렀어?
포.
왜?
포는 점프맵의 고수 맞지?
그럼 당연하지. 점프맵의 고수지.
그렇다면 대쉬맵은 어때?
뭔진 모르겠지만 당연히 고수지.
그럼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래?
오른쪽? 오른쪽 이쪽?
그쪽으로 조금만.
오오.
거기 풍선 있지, 풍선.
오, 뭐야?
자, 오늘의 도전! 그 풍선을 타고 하늘섬까지 날아가세요.
오호, 아, 대쉬를 해서 딱 터트리면서 이렇게 튕겨져 오르는 걸로 저 끝까지 올라가라 이거군.
오. 그치.
오, 요렇게 이렇게.
잘하네. 응.
너무 쉬운데 이거?
오, 근데 포 시작점은 거기가 아니고 스프링을 타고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볼래?
그럼 어딘데? 오키다. 스프링? 자, 오, 뭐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저기지. 오, 좋아.
오, 저 위에 하늘섬이 있어. 맙소사.
응.
뭐야, 나 버그야? 아니네. 구름 위에 서 있어, 타키.
도전 시작!
오호, 여기서부터군. 간다.
맞았어.
찍, 찍.
응? 오.
이건 시군정복이 타키.
오.
이런 걸로 나랑 승부를 하려고 그러면 안 되지.
응.
자, 그런 다음에 이쪽은, 오, 이거 그냥 1분 만에 깨겠는데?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럴까?
좋았어.
그 다음은?
오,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거? 자, 그런 다음에 오, 잠깐만.
오. 오.
오, 타키 이거 떨어져도 깨고 나가는 거 아니지?
아이, 그것보다 포, 불꽃놀이 시작까지 8분밖에 안 남았거든? 그 전에 할 수 있겠어?
아, 그래?
응.
알았어. 오, 왜, 한 번만 더 도전하면 바로 될 것 같아.
오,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
자, 헤헤헤.
바로 도전하면 풍선이 안 생기지롱.
풍선이 없다면 뛰어서 간다.
응.
내 스피드를 과소평가하지 말라고.
오, 오.
엄청 빨라가지고 나도 제어가 안 돼서 이렇게 떨어질 정도니까 큰일 났네.
<laughs> 자, 이제 한 7분 30초 정도 남았으려나?
두고 봐, 타키. 내가 불꽃놀이를 하늘에서 봐가지고 재미없는 불꽃놀이를 봐줄 테니까 말이야.
오. <laughs> 그래?
오, 좋았어, 좋았어. 뭐야, 풍선 아직도 안 생겼잖아. 이거 언제 생기는 거야?
슬슬 생길 때가 됐는데.
오, 좋아, 생겼어. 자, 간다.
드디어 생겼다. 오.
호잇, 호잇.
오.
신중하게, 신중하게 해야 돼.
자, 천천히.
오, 자만하면 안 돼. 자만하면 떨어진다고.
맞아.
좋았어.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셋, 넷, 다섯.
자, 여기 조심해야 돼. 내가 저거 받고 앞으로 가려고 그랬으니까 안 됐으니까 이번에 뭐야, 안 되잖아.
쪼. 오!
뭐야 이거.
<laughs> 실패!
잠깐만, 저 어떻게 가는 거지? 자, 오케이.
자, 포 선수, 다시.
좋았어. 이번에는 점프를 한번 가봐야겠어.
응. 점프로.
일단 저기를 한번 오, 확인을 해봐야겠어.
응.
호잇, 조심 조심.
오, 오.
내 스피드를 잘 제어해보라고.
그리고 여기도.
이 정도 높이면 갈 수 있어. 좋아, 뛴다.
오, 오, 오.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오, 여기까지.
도착했다. 응. 응.
이거 뭐야?
오, 아이고.
왜 통과가 안 돼? 뭔가 이상한데? 타키 이거 못 푸는 거 사기맵 아님?
사기는 포가 치는 거고, 난 사기 같은 거 안 친다고.
발레리나 포. 어때? 아름다운 착지지.
아니, 6분 뒤에 그것보다 300배 정도 더 아름다운 불꽃놀이가 시작하니까 그거나 보자고.
오, 오키다. 자, 다시 한번 도전.
도전!
슝슝슝슝. 자, 풍선 또 생겼고.
오.
오, 저 구간만 잘 통과하면 오, 될 것 같은데. 자, 진짜 신중하게 가보자고.
그런가? 오케이.
간다.
점프!
휘, 탁, 툭, 헤이 헤이 타키 토끼 헤이.
점프! 오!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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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조심.
좋아.
자, 여기까지는 쉬워.
여기서 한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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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조, 하, 호이.
여기가 어려워. 여기를 최대한 점프를 해서 저기를 밟을 수 있게.
여기서부터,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내 속도 너무 빨라.
오!
오, 맙소사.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런 다음에 이쪽을 보고, 자, 오케이.
천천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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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laughs> 깼다 깼다. 이거 깼다. 이제 이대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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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아직은 깬 게 아니군. 자, 하지만 이제 내가 딱 봐도 쉬운 거밖에 안 남아있는데 지금?
자, 오, 오. 그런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거?
끝까지 긴장을 놓지 말고 잘해보라고, 포.
좋았어.
응.
허이.
오, 어?
이건 또 뭐야? 오, 이거 아래 거부터 밟자.
어떻게 올라가는 걸까?
호이 호이 호이.
오, 맞아, 맞아.
방향 조절도 잘해야 돼. 오, 이거는 오, 한 바퀴 굴러서 간다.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우와, 잠깐만. 야, 앞에 어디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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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앞에 어디야 이거? 오, 와, 잠깐만. 오, 아, 어?
오!
어? 타키, 이런 함정을 준비하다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니 무슨 함정이야. 포가 속도를 제어 못한 거지.
안 되겠어.
응?
내 파워를 50%로 만들어놔야겠어.
<laughs>
내 속도를 50%로 제한한다. 그 모래주머니를 차고 달려야겠구만. 좋아 좋아. 아주 적당한 속도야.
오, 좋아졌다.
오, 뭔가 거북이처럼 느린 속도지만 이 정도가 딱 좋게 컨트롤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오, 자, 오케이. 오, 확실히?
자, 감도 좋아.
응?
이번에야말로 깨주지. 타키, 몇 분 남았어?
응? 한 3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뭐야, 시간이 너무 빨리 가. 꿀잼 캐릭온 TV 볼 때만큼 빨리 간다고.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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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고.
자, 나도 속도를 내야겠어. 호이 호이 선. 오케이. 하지만 서두르면 안 돼.
자, 침착하게.
속도는 내되 서두르지 말자. 빠른 길로 가되 돌아가자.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맞아, 맞아.
자, 잘해보자고.
자, 자, 자.
호잇 호잇 호잇.
오, 그리고 방향 전환.
익숙해. 좋아. 여기는 이제는 굴러도 되겠지? 자, 오, 그리고 적당할 때 어디야?
글쎄. 오,
어디서 점프해야 돼?
적당 때가 언제야?
오, 여기서 점프해야 돼. 오케이.
오, 함정을 피했네.
오, 역시 이거 함정이었군.
자, 다음 함정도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포.
후후, 더러운 타키의 술법에는 당하지 않는다.
아이, 무슨 소리야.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거든.
오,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오,
이거 거꾸로 가는 게 타키 함정? 그렇다면 대시로 앞으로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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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대시로 앞으로 간다. 대시로 앞으로. 잠깐만, 잠깐만. 헐, 이게 함정이었구나. 타키 치사한 녀석.
남은 시간은 1분 40초. 사실은 엄청난 방해를 준비해왔는데 하나도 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알아서 떨어지는 포 때문에 나쁜 사람이 된 타키.
뭐야, 진짜로? 헤헤, 죄송. 자, 이번에는 남 탓하지 말고 정말로 열심히 잘 해서 순식간에 깨보자고.
열심히.
이제 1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최대한 최대한 정말로.
오, 좋아. 응.
자, 그리고 아까 거기 점프 뛰어야 되는 구간에서도 중간에서 한번 점프를 뛰어보자.
응.
끝에 말고.
오케이.
호이, 우와!
집중해서, 오.
조심 조심. 정신 차려 포.
집중해, 집중해, 포.
자, 자, 좋았어.
이제 오케이.
포 더 대시맨이다. 오늘은 대시맨 포야.
오케이.
대시베어 포. 오케이, 좋았어.
자,
자, 여기도 빨리 빨리 해야 돼.
그래서 천천히
지금 얼마 시간이 안 남았다고. 이제 1분도 안 남았을 거야. 자, 간다.
집중해.
여기서 중간에서 뛰어야 돼. 중간에서. 오, 여기. 오, 아, 오케이.
오, 위험해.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오. 자, 그런 다음에 저 풍선을 타고 가자고.
풍선을 타고.
자, 이 길이 더 쉬워 보여. 자, 좋았어. 그리고 이 길이 정답인 것 같아, 뭔가. 후이, 후이, 찌, 찌, 찌.
오, 그래? 자, 올라간다.
좋아, 좋아, 좋아.
오, 많이 온 것 같아.
자, 타키 몇 초 남았어?
한 50초 남은 것 같은데?
서둘러, 서둘러, 서둘러야 돼. 아니야, 서두르면 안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아니, 그게 그거잖아.
자, 서두르지 말고 빨리 가자고.
아니.
자, 빨리는 가되 서두르지 말자. 오케이.
오, 자, 오, 오, 오,
타키, 토끼, 후이, 후이, 타키, 토끼. 오, 뭐야, 이거 스프링이야. 좋았어. 쭉쭉 올라갈 수 있겠어. 자, 밟고.
오, 밟고. 자, 오, 응?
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이거. 오, 아, 여기구나.
와.
오케이.
자, 여기도 밟고,
자, 이걸 밟고 마지막으로 요건가?
밟고.
오, 어디야? 이거 어디야? 잠깐, 또 함정 아니야 이거?
오, 뭐야?
조심해야 돼.
오, 호, 집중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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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좋았어.
자,
아, 저 위에 떨어질 걸. 시간을 아껴야 된대.
오, 자, 호, 오, 오, 응?
안돼, 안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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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밤이 돼버렸잖아. 타키, 밤 되자마자 불꽃놀이 한다는 거 그런 거 아니잖아. 그치?
글쎄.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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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오, 포, 엄청 빨라.
좋았어.
오, 오,
자, 아직 또 있어? 맙소사. 아직 불꽃놀이 터지는 소리 안 들리는데? 자, 가보자고.
그런가?
오케이.
오, 자, 오, 어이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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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고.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모르고 서둘러 버렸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 자, 빠르게.
포, 이러다 불꽃놀이 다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 아직 터지는 소리 안 들리잖아. 어디로 가는 거야 이거?
오, 자, 오, 오,
좋았어. 오케이. 오, 오, 뭐야? 여기가 끝이야?
응, 응, 도착은 했는데 이미 밑에서 불꽃놀이가 시작하고 있을 거야.
도착한 거 맞아, 타키? 진짜로? 잠깐만. 하늘 위에서 보는 불꽃놀이는 생각보다 사실은 재미없는 그런 건가? 왜 터지는 소리가 안 들리지?
<laughs> 그러게.
그리고 저 박스는 어떻게 먹는 거야? 자, 한번 보자. 잠깐만. 오, 안 보이는데?
오,
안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하고 있다니까. 얼른 로비로 나가봐.
오, 오키다. 자, 뭐야? 불꽃놀이 터진 소리 들려. 뭐야?
오,
나만 빼놓고 다들 축제 중이었잖아. 오, 오, 완전 이쁜데?
멋있다. 그러게.
오, 짱 이쁘다. 내 얼굴.
엥?